언니, 배불리 먹었는데도 속이 편하고 체중은 줄어드는 상상 해보셨어요? 더 차이나 스터디는 그게 공상이 아니라 선택일 수 있다고 말해요. 비밀은 가공을 줄이고 식물 중심으로 먹는 전체 음식에 있대요. 우리 몸은 칼로리만 보는 계산기가 아니라 섬유, 영양, 호르몬이 대화하는 살아있는 시스템이거든요. 오늘 십 분만 집중해주세요. 다이어트의 불안이 아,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로 바뀌는 순간 함께 만들어요. 저자 T. 콜린 캠벨은 단백질, 특히 동물성 단백질이 건강의 상징이라 믿던 연구자였대요. 그런데 중국 대규모 조사와 실험을 거치며 생각이 뒤집어졌죠. 동물성 식품이 많을수록 만성질환과 체중 문제가 더 자주 보였거든요. 이건 상식과 반대라서 더 끌려요. 우리도 다이어트 상식 한번 뒤집어 볼까요? 많이 참아야 빼진다? 아니요. 더 똑똑하게 채우면 몸이 스스로 균형을 찾아요. 체중계를 두려워하기 전에 접시를 보자고요. 포만감은 양이 아니라 칼로리 밀도에 크게 좌우돼요. 채소, 통곡, 콩은 부피 대비 칼로리가 낮아 배를 꽉 채우면서도 총 섭취량을 줄여줘요. 반대로 기름과 가공식은 작은 한 입에 칼로리가 빼곡하죠. 오늘 끝까지 보시면 언니가 좋아하는 메뉴 그대로 두고도 밀도만 바꾸는 레시피 바로 써먹을 수 있어요. 마지막에 십사 일 플랜 드릴게요. 빵과 고기, 치즈, 설탕, 기름이 섞인 서구식 식사는 입에는 황홀하지만 장에는 바쁘고 뇌에는 혼란이에요. 섬유가 적으니 포만 신호가 늦고 지방과 설탕 조합은 더 먹게 만드는 보상 회로를 자극하죠. 더 차이나 스터디는 이런 패턴이 비만과 대사 이상과 연관된다고 말해요. 무섭다기보다 원리를 알면 선택이 쉬워져요. 우리 목표는 금지보다 만족스러운 대체예요. 칼로리 밀도는 일 그램당 칼로리예요. 채소는 영 점 이에서 영 점 육, 과일 영 점 육에서 일 점 이, 통곡 감자 일 점 영에서 일 점 삼, 콩 일 점 이에서 일 점 육, 동물성 가공식 기름은 이에서 구까지 올라가요. 즉, 같은 오백 칼로리라도 접시의 부피와 씹는 시간, 장내 이동이 달라지죠. 체중 감량은 덜 먹기가 아니라 낮은 밀도를 충분히 먹기. 그래서 배부르게 먹고도 줄어드는 거예요. 이 원리만 잡으면 요요는 힘을 잃어요. 식이섬유는 칼로리가 거의 없지만 물을 머금어 부피를 키우고 장에서 젤처럼 천천히 움직여요. 그래서 혈당이 급하지 않고 렙틴, 지엘피 원 같은 포만 호르몬이 안정적으로 분비되죠. 콩, 귀리, 사과, 채소의 섬유가 특히 좋아요. 언니가 오후 과자에 흔들릴 때 섬유가 많은 점심을 떠올려 보세요.
배를 채워 불안을 낮추는 다정한 보디가드 같죠. 차이나 코넬 옥스퍼드로 불린 대규모 조사는 농촌 지역의 식단과 질병 패턴을 비교했어요. 동물성 식품 섭취가 낮고 식물성 중심인 지역일수록 비만과 심혈관 대사 질환 지표가 전반적으로 낮았죠. 유전 탓만으로는 설명하기 어려웠대요. 환경, 특히 식사가 강력한 변수가 된다는 암시였어요. 우리에겐 이 힌트를 오늘의 접시에 옮기는 실천이 남았죠. 흥미로운 건 같은 나라 안에서도 도시화된 식단을 먹는 지역에서 체중과 혈중 지표가 달랐다는 점이에요. 몸은 같아도 연료가 다르면 결과가 달라진다는 뜻이죠. 고기, 유제품, 가공식이 늘면 칼로리 밀도와 포화지방, 나트륨이 함께 올라가요. 반대로 통곡, 콩, 채소는 섬유와 미량 영양소가 밀려들죠. 몸은 그 작은 차이를 정확히 기억해요. 동물 실험에서 우유 단백질인 카제인의 비율을 바꾸자 종양 성장 패턴이 달라졌다는 보고가 있어요. 높은 비율에서는 촉진, 낮추면 억제 양상이었다고요. 인간에게 그대로 적용하긴 조심스럽지만 단백질의 원천과 양이 대사에 미치는 영향은 무시하기 어렵죠. 다이어트에서도 단백질 이꼬르 많을수록 좋다는 공식 다시 생각해볼 이유예요. 식물성 식단이라 단백질이 모자랄까 걱정되죠. 통곡, 콩, 채소, 견과를 다양하게 먹으면 보통 필요량은 충족돼요. 과잉 단백질, 특히 동물성은 포화지방 염분과 함께 들어오고 신장 부담과 체중 관리 측면에서도 이득이 적을 수 있어요. 목표는 고단백이 아니라 적정 단백질 플러스 풍부한 섬유. 콩밥 한 그릇이 스테이크만큼 든든할 때 몸은 가벼움을 보답해요. 탄수화물이 모두 같은 탄수화물이 아니고 지방도 그래요. 통곡과 과일의 탄수화물은 섬유와 함께 천천히 흡수되지만 설탕 정제 곡물은 급해요. 지방도 통째 식품 속 자연스러운 형태. 아보카도, 견과는 괜찮지만 정제된 기름은 칼로리 밀도를 폭발시켜요. 즉, 전체 음식인지가 기준점. 다이어트는 매크로 싸움이 아니라 구조 선택이에요. 책은 환원주의를 경계해요. 비타민 하나만 떼어보면 그럴듯해도 음식은 악단처럼 함께 연주할 때 힘을 내죠. 폴리페놀, 미네랄, 섬유, 수분이 맞물리며 포만 항산화 대사 조절을 조화롭게 만들어요. 그래서 주스보다 통째 과일, 가루보다 통곡을 권해요. 살 빼는 건 퍼즐 맞추기보다 한 그릇의 조화에 가까워요. 혈중 엘디엘 콜레스테롤은 식이 패턴과 연관돼요. 동물성 지방 가공식이 많을수록 올라가고 식물성 중심 식단은 낮추는 경향이 있죠. 다만 개인차가 크고 약물 유전도 변수예요.
그래서 우리는 숫자에 집착하기보다 방향을 바꿔요. 통곡, 콩, 채소로 접시의 절반을 채우고 기름 가공을 덜어내면 체중과 지표가 함께 움직일 여지를 만들어요. 칼슘 이꼬르 우유라는 공식, 정말일까요? 최근 유제품 소비가 항상 더 튼튼한 뼈와 연결되진 않는다고 말해요. 칼슘 흡수와 뼈 건강엔 비타민 D, 운동, 채소의 미네랄 균형이 중요하거든요. 과도한 동물성 단백질은 칼슘 대사에 변화를 줄 수 있다는 보고도 있어요. 결론은 한 가지 식품에 기대지 말고 다양한 식물과 햇빛, 움직임을 합치자는 거예요. 식물성 위주의 전체 음식 식단은 포화지방 콜레스테롤이 낮고 혈관 내피 기능을 돕는 항산화 물질이 풍부해요. 체중이 줄며 혈압 지질도 함께 개선되는 경향이 보고돼 왔죠. 치료가 아니라 몸이 스스로 회복할 여유를 주는 선택이에요. 심장은 조용한 걸 좋아하거든요. 소금 기름 가공을 줄이는 작은 습관이 심장의 박동을 더 부드럽게 만들 수 있어요. 인슐린 저항성은 지방과 근육 속 지방 축적과도 관련돼요. 통곡, 콩, 채소 중심 식단은 섬유와 항산화로 간과 근육의 지방 축적을 줄이는 데 도움될 수 있어. 포도당이 세포로 더 잘 들어가게 길을 열어줘요. 그래서 좋은 탄수화물은 적이 아니죠. 설탕 정제 밀가루가 아닌 껍질째 먹는 통곡과 과일을 기억해요. 장내 미생물은 우리가 남긴 섬유로 잔치를 열어요. 그들이 만든 단쇄 지방산은 장벽을 튼튼하게 하고 염증 신호를 부드럽게 해요. 체중 조절에도 간접 기여하죠. 반대로 섬유가 부족하고 가공식이 많으면 다양성이 줄고 배고픔 신호가 요란해질 수 있어요. 언니의 숟가락 한 번이 미생물의 메뉴를 바꿔요. 내 편 손님을 잘 대접해요. 만성염증은 체중과 피로, 기분에 영향을 줘요. 식물성 식단의 파이토케미컬과 섬유는 염증 신호를 누그러뜨리는 데 도움될 수 있죠. 화려한 색의 채소 과일, 통곡, 콩이 자연의 소방수예요. 기름으로 바삭하게 만드는 대신 오븐과 에어프라이어, 구운 향신료를 활용하면 맛과 만족은 지키면서 염증 유발 요인을 줄일 수 있어요. 낮은 밀도, 높은 섬유, 전체 음식의 조합은 식욕을 억지로 누르지 않아도 총 섭취 칼로리를 줄여줘요. 혈당이 출렁이지 않으니 늦은 밤 폭식도 잦아들죠. 몸이 필요한 만큼만 드리라고 신호할 때 우리는 편안한 속도로 가벼워져요. 계획보다 중요한 건 흐름을 만드는 것. 흐름은 매 끼니의 작은 선택에서 시작돼요. 간단히 외워요. 그린 잎채소, 빈콩, 온 곡물, 머시룸, 베리, 씨앗. 여기에 감자, 고구마 같은 전분 채소를 더하면 포만이 완성돼요. 양념은 허브, 레몬, 발사믹, 된장으로 감칠맛을 채우고 기름은 최소로. 이 공식만 지켜도 칼로리 밀도는 낮고 영양은 꽉 차요.
오늘 저녁 밥 플러스 병아리콩 플러스 시금치 플러스 버섯볶음 어때요? 귀리죽에 바나나와 베리를 얹고 아마씨 한 숟갈 또는 감자 고구마를 에어프라이어에 구워 김치와 먹어도 좋아요. 아침의 섬유는 하루 식욕을 안정시켜요. 커피는 블랙으로, 단맛이 그립다면 대추나 계피로 향을 더해요. 출근길 십 분 일광은 비타민 디 합성과 기분에도 플러스. 아침을 단단히 여는 순간 선택은 쉬워져요. 현미밥이나 키노아에 두부, 병아리콩, 채소를 산처럼 올린 보울, 된장, 레몬, 마늘, 참깨를 풀어 오일 채소 드레싱, 혹은 김밥을 통곡으로 말아 채소를 가득. 점심은 오후 과자 욕구를 좌우해요. 섬유와 단백질을 충분히, 기름은 절약적으로. 포만이 이어지면 퇴근길 유혹도 가볍게 지나가요. 잡곡밥과 팟타이 느낌의 쌀국수 볶음을 물로 볶아 만들고 땅콩가루와 라임으로 고소함을 더해요. 또는 렌틸 카레와 오븐에 구운 채소. 늦은 밤까지 가벼운 포만이 이어져야 수면이 좋아지고 다음날 식욕이 잔잔해져요. 저녁엔 소금과 기름을 더 줄여보세요. 몸이 오늘 수리 모드로 들어가기 쉬워요. 간식은 금지가 아니라 전략이에요. 사과 플러스 땅콩가루 살짝, 삶은 고구마, 미소된장, 미니수프, 팝콘을 기름 없이 튀겨 허브소금 한 꼬집, 단맛이 당길 땐 대추나 냉동포도. 간식이 정교해질수록 폭식은 사라져요. 주머니에 견과 소량을 두되 핸드풀 일의 규칙을 지켜요. 작은 경계가 평온을 지켜줘요. 오일은 일 그램당 구 칼로리 밀도의 왕이에요. 물 채수로 볶고 오븐 에어프라이어 찜을 활용하면 식감은 살리고 칼로리는 낮출 수 있어요. 풍미는 양파, 마늘, 버섯을 천천히 caramelize하고 허브 시트러스로 올려요. 입은 기름보다 향에 먼저 반응해요. 기름이 빠지면 포만은 길어지고 체중은 가볍게 흘러요. 밥집에선 비빔밥을 고추장 적게, 기름 없이 비벼달라고 요청해요. 양식은 토마토 베이스 파스타에 채소 추가, 크림치즈는 제외. 아시아는 볶음 대신 찜 수프, 소스는 반만, 드레싱은 따로 요청하고 빵은 통곡을 선택해요. 적대가 아니라 협상이에요. 한 문장만 연습하면 현명한 접시는 어디서든 가능해요. 마트는 동선이 전략이에요. 바깥 둘레에서 채소, 과일, 통곡을 먼저 담고 중앙 통로는 목표만 집어요. 라벨에서 성분은 짧을수록 좋아요. 설탕, 기름, 첨가물, 긴 목록은 내려놓아요. 통조림 콩은 무염, 토마토는 무가당. 예산은 곡물과 콩이 지켜줘요. 바구니가 일주일에 우리를 만들어요. 주방을 바꾸면 의지가 쉬워져요. 눈높이에 과일을 두고 통곡과 콩은 투명 용기에, 과자는 높은 선반 깊숙이, 프라이팬 옆엔 채수병을, 오일은 서랍으로, 조리 도마를 넓혀 채소 손질이 즐거워지게요. 환경은 매 순간 조용히 밀어줘요. 결심보다 배치가 더 강해요. 현미, 보리, 렌틸을 압력밥솥으로 넉넉히 오 분에 채소 두 판, 콩은 한 냄비 삶아 반은 냉동. 기본 소스 토마토, 타히니 레몬, 된장 마늘을 병에 준비해요. 이렇게 해두면 십 분 만에 보울 비빔 수프가 완성돼요. 바쁜 날에도 방향을 잃지 않는 나만의 자동항법 장치예요. 커민 훈제, 파프리카 고수 씨우, 추 마늘 생강, 그리고 된장, 간장, 고추장. 향은 칼로리 없이 만족을 키워요. 허브는 마지막에 넣어 향을 살리고 레몬 식초는 짠맛을 대신해요. 입이 원하는 건 대부분 풍미의 변화예요. 향신료 서랍을 열면 다이어트는 제약이 아니라 여행이 돼요. 모임 전 미리 간단히 먹고 가면 메뉴 선택이 쉬워요. 샐러드밥 채소 많은 사이드를 중심으로 조합하고 소스는 따로. 친구들에게 이번엔 가볍게 먹고 싶어 한마디면 분위기도 편해져요. 행복은 음식의 종류보다 사람과의 연결에서 커지니까요. 관계는 살리고 접시만 슬림하게 가요. 기본은 같게, 토핑만 다르게. 통곡밥과 채소콩을 깔고 가족은 치즈나 계란을 추가하고 나는 아보카도, 김가루, 김치를 더해요. 한 냄비로 다 만족하는 방식이죠. 갈등 대신 선택의 공간을 만들어주면 오히려 변화가 오래가요. 식탁은 전장이 아니라 놀이터가 돼요. 쌀보리 감자콩은 가성비의 왕이에요. 대량 구매에 소분하고 제철 채소로 메뉴를 돌리면 비용이 안정돼요. 시간은 배치 쿠킹과 템플릿 메뉴로 절약해요. 돈과 시간이 이유가 아니라 오히려 식물식의 장점이 될 수 있어요. 효율이 높아지면 꾸준함이 쉬워져요. 초간단 세 가지. 컵의 길이 플러스 뜨거운 물 플러스 건과일, 전자레인지 이 분. 통조림 콩 플러스 옥수수 플러스 토마토 플러스 라임, 즉석 살사 보울, 감자 전자레인지 칠 분 플러스 김치 플러스 두부 무순 토핑. 이건 완벽이 아니라 지금 가능한 최선이에요. 오늘을 넘겨야 내일도 계속 가요. 체중이 멈추면 망한 게 아니에요. 몸은 적응하고 있어요. 그때 체크할 것, 기름과 가공이 슬며시 늘었는지, 간식의 양, 수면의 질, 스트레스, 접시의 팔십 퍼센트를 전분 채소 통곡으로 이십 퍼센트를 콩 채소 과일로 정돈해보세요. 양은 충분히, 소금 기름은 살짝 더 줄이고요. 흐름을 조정하면 다시 움직여요. 외로움, 피곤, 지루함은 종종 배고픔으로 위장해요. 그럴 땐 헬트 배고픔 화남, 외로움 피곤함을 속으로 묻고 십 분 산책이나 따뜻한 차를 먼저 해봐요. 그래도 배고프면 섬유 많은 간식으로. 감정을 음식으로 덮지 않고 돌보는 연습이 체중과 마음을 함께 가볍게 해요. 잠이 부족하면 그렐린은 오르고 렙틴은 내려가요.
스트레스 호르몬은 단 걸 찾게 하죠. 식단이 완벽해도 이 변수가 흔들면 체중은 버티기 쉬워요. 취침 전 화면을 줄이고 같은 시간에 불을 끄고 낮에 햇빛을 쬐고 가벼운 호흡 명상을 넣어봐요. 식단의 성공은 수면과 스트레스가 완성해요. 걷기 삼십 분, 주 삼 회 근력, 가벼운 스트레칭. 식물성 연료는 운동과 만나면 인슐린 감수성과 기분을 더 끌어올려요. 땀은 칼로리 벌금이 아니라 순환과 회복의 신호예요. 완벽한 운동복보다 오늘의 한 걸음이 더 중요해요. 몸은 작은 반복을 기억하고 대사는 그 기억을 따라가요. 허리 둘레, 옷의 핏, 수면의 질, 아침 에너지, 식사 후 포만감. 이 지표들이 먼저 변해요. 체지방률과 혈압, 혈당 같은 수치도 참고하되 개인차와 의료 조언을 존중해요. 숫자는 지도가 아니라 풍경의 일부예요. 길을 즐기면 도착은 자연스러워요. 식단을 바꿀 땐 철, 비타민 비십이, 비타민 D 같은 지표를 정기적으로 확인하면 좋아요. 식물식에서도 충분할 수 있지만 개인의 흡수와 생활 환경의 차이가 있으니까요. 수치가 낮다면 전문가와 보충을 상의해요. 목표는 완벽함이 아니라 안전한 지속 가능성이에요. 전체 음식 식물식의 기본은 음식이지만 비십이는 특히 주의해요. 강화식품이나 보충제를 고려할 수 있어요. 비타민 D는 일조량에 따라 필요할 수 있고 오메가쓰리는 아마씨 호두로 채우되 상황에 따라 보충을 상의해요. 개인별로 다르니 전문가 의견을 곁들이면 더 안전해요. 식물식에 탄수화물 많다고 걱정되죠? 정제된 탄수화물이 아니라 섬유와 물, 미량 영양소가 함께인 느린 탄수화물이 핵심이에요. 통곡, 과일콩이 혈당을 안정시키고 포만을 오래가게 해요. 탄수화물의 문제가 아니라 가공된 형태가 문제였던 거죠. 속도보다 구조를 보세요. 두부, 템페, 렌틸, 병아리콩, 심지어 통곡에도 단백질이 있어요. 다양한 식물 단백질을 섞으면 아미노산 프로필이 균형 잡혀요. 과잉 섭취 없이 충분함을 얻는 것이 포인트. 몸은 너무 많다보다 적절하다에 더 안정돼요. 든든함은 식감과 향신료에서, 포만은 섬유에서 와요. 콩의 식물성 에스트로겐은 인체 호르몬과 달라요. 균형 잡힌 식단에서 전통적으로 섭취되어 왔고 많은 연구가 안전성을 시사해요. 다만 개인 상황은 다르니 불편함이 있다면 전문가와 상의해요. 핵심은 통콩과 채소 가공 형태를 선택하는 것. 콩은 포만과 단백질, 미량 영양소의 든든한 친구예요. 글루텐 민감성이나 셀리악이 있는 분에겐 주의가 필요하지만 모두에게 글루텐이 문제인 건 아니에요. 통밀이 맞지 않다면 현미 키노아 메밀 귀리를 선택하면 돼요. 핵심은 통곡이라는 구조예요. 내 몸의 신호를 듣고 불편하다면 전문가와 상의해 조정해요. 월 주방 리셋, 화, 아침 귀리 준비, 수, 점심 보울 템플릿, 목, 오일 프리 조리 연습, 금, 외식 주문 문장 연습.
Two batch cooking. 일. 산책 육십 분. 체크리스트를 붙이고 오늘 성공을 크게 표시해요. 완벽보다 빈칸을 줄이는 주간이에요. 십사 일간 규칙. 일 접시의 팔십 퍼센트를 통곡 전분 채소, 이 매 끼니콩 채소 포함, 삼, 오 일 채소, 소스는 허브 식초 된장, 사 하루 물 육에서 여덟 잔, 오. 삼십 분 걷기, 육 밤 열한 시 이전 취침, 전후 허리둘레와 에너지 기록을 남겨요. 결과는 조용히, 확실히 쌓여요. 첫 일주일, 아침에 붓기가 덜하고 오후 졸림이 줄어든다면 잘 가고 있는 거예요. 체중이 큰 폭으로 안 움직여도 옷의 여유와 마음의 여유를 확인해요. 다이어트의 진짜 보상은 일상의 가벼움이에요. 작은 승리를 기록하고 스스로 칭찬해주세요. 몸은 그 격려를 영양처럼 받아요. 더 차이나 스터디의 데이터는 강력한 힌트지만 개인과 상황은 다양해요. 기존 질환이나 약 복용이 있다면 전문가와 조율하며 천천히 바꿔요. 단번에 all or nothing이 아니라 방향을 꾸준히. 우리의 목표는 숫자 한 개가 아니라 오래가는 건강과 가벼움이에요. 양을 줄이지 않아도 빠지는 건 낮은 밀도의 식사가 위와 장을 충분히 채워 뇌의 만족 신호를 빨리 보내기 때문이에요. 씹는 시간, 수분, 섬유가 협업하죠. 한 접시가 배를 채우면 간식과 야식이 자연히 줄어요. 그래서 더 먹는 느낌인데 전체는 줄어드는 반전이 생겨요. 과일의 자연당은 섬유와 물, 비타민과 함께 와요. 주스가 아닌 통과일로 식사와 함께 먹으면 혈당은 완만하고 포만이 오래가요. 다만 말린 과일은 농축되어 양을 조절해요. 체중 감량기엔 전체 칼로리와 만족을 고려해 과일은 하루 일에서 삼 회 정도를 권해볼게요. 동물 실험에서 카제인의 비율이 결과를 바꿨다면 우리 접시는 뭐가 달라질까요? 답은 극단이 아니라 원천을 식물로, 가공을 채소로 해요. 우유 대신 두유 오트 음료, 요거트는 코코넛콩 기반 무가당, 치즈 대신 캐슈 스프레드. 내일 장보기에 바로 적용해볼까요? 난 다이어트 중이라 못 먹어 대신 난 몸에 편한 걸 고르는 사람이야 라고 말해보세요. 정체성이 바뀌면 선택이 쉬워져요. 더 차이나 스터디가 준 메시지는 건강은 거대한 결심보다 매일의 작은 일치에서 온다는 것. 오늘의 나를 존중하는 선택, 그게 가장 강력해요. 퇴근 후 오 분만 손 씻고 물 끓이기, 채소 삼 종 씻어 통에 담기, 곡물 보온 확인, 내일 점심 용기 꺼내두기. 이 루틴이 있으면 배달앱을 열기 전에 손이 먼저 움직여요. 작지만 강력한 스위치죠. 루틴은 의지보다 빨라요. 기상 후 커튼을 열고 물 한 컵을 천천히, 이 분 스트레칭, 세 번 깊은 호흡. 그런 다음 아침을 준비해요. 이 오 분이 하루의 식욕과 기분을 맑게 정돈해요. 작은 시작이 커다란 흐름을 만든다는 걸 몸이 곧 증명해 줄 거예요. 취침 한 시간 전 화면 밝기를 낮추고 따뜻한 샤워나 족욕, 내일 입을 운동복을 침대 끝에 올려두고 핸드폰은 거실에, 몸에 이제 쉰다는 신호를 보내요.
좋은 잠은 다이어트의 조용한 조력자예요. 밤이 안정되면 식욕도 안정돼요. 작은 통에 오트, 아마씨, 견과를 담아가고 숙소에서 과일과 샐러드를 더해요. 공항에선 샐러드에 드레싱을 반만, 밥과 콩을 곁들여요. 물병을 채우고 이동 중엔 십 분 걷기를 끊어 넣어요. 여정이 리듬을 깨지 않도록 최소 장비로 흐름을 지켜요. 현미 리소토에 버섯을 듬뿍 캐슈크림 한 숟갈로 고소함을 더해요. 샐러드는 딜 레몬 케이퍼로 풍미를, 디저트는 코코아 가루 뿌린 바나나 아이스크림. 특별한 날에도 원리를 지키면 다음 날이 편안해요. 축하와 가벼움은 함께 갈 수 있어요. 일. 전체 음식, 식물 중심. 이. 낮은 칼로리 밀도를 배부르게. 삼. 기름 가공 설탕 과잉 단백질은 줄이기. 그리고 수면 스트레스 움직임을 일상의 루틴으로. 과학은 방향을, 접시는 답을, 몸은 증거를 줘요. 오늘의 한 끼가 내일의 가벼움이에요. 언니, 오늘 저녁 접시에서 하나만 바꿔보실래요? 기름을 물로, 고기를 콩으로, 디저트를 과일로. 더 차이나 스터디가 전한 메시지처럼 작은 선택이 큰 흐름을 만들어요. 구독, 좋아요, 그리고 십사 일 챌린지 시작! 우리 함께 가볍게 가요. 끝!